안녕하십니까, 한재호 목사입니다. 이번 여름 인터스쿨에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 주의 기도를 맡아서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기도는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의 모범입니다. 주의 기도는 성도의 올바른 기도의 원칙이자 길잡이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알고 우리의 입과 삶으로 고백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는데 우리의 기도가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기도에 대해서 한 단어, 한 구절씩 연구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찾고 현재 임하고 있으며 또 다가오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을 갖기를 원합니다. 처음에 제일 강에는 주의 기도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관계를 우리가 살펴볼 것이고, 이 강에는 주님의 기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살펴볼 것이고, 제삼 강에서는 주님의 기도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정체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사도신경 나는 믿습니다라는 강의를 맡게 된 이모세 목사입니다. 저희가 매주 고백하는 사도신경은 기독교 진리의 핵심이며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사도신경은 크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에 대하여 다루고 있습니다. 삼 주 동안 이 내용을 통해서 입술의 고백으로부터 삶의 고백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반갑습니다. 언약의 율법 십계명 강의를 맡은 방현옥 전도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해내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신 명령으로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십계명은 언약에 기초한 명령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예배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지를 가르쳐 줍니다. 이번에 십계명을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뜻에 맞춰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두 번째 시간에는 십계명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간에는 십계명과 그리스도인의 삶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지어져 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